일하고 싶은 분들의 취업을 돕는 잡토피아 TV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병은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영양은 영양사에게. 안녕하세요. GS타워 사원식당 총괄 매니저 김민지라고 합니다. 네, 지금부터 구내식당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영양사에 대해서 많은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잡토피아 TV입니다. 오늘의 잡선배님은 급식의 신 김민지 영양사님이신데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10년차 영양사 김민지라고 합니다. 그리고 GS타워 사원식당 총괄 매니저로 식당을 매니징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세경고에서 랍스타 급식으로 영양사에 대한 이정표를 제시를 하셨는데요. 영양사라는 게 어떤 직업일까요?
요즘 건강에 대한 식생활 욕구가 되게 높아지고 있잖아요. 근데 영양사는 단순히 메뉴를 작성하고 밥을 제공하는 사람 그런 인식이 있어서 정말 속상할 때가 많았는데 영양사가 하는 업무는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면 메뉴를 작성하고 그 메뉴에 따른 식재료를 매일매일 확인하고 또 그 식재료가 들어오는 업체를 관리하고 식사를 하시는 분들께 식사를 제공하고 배식, 식단의 조리 온도 같은 것들도 체크를 하고요. 그리고 또 조리 종사원분들 위생, 안전, 친절 교육, 그리고 학생들에게 식생활 교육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업무를 하고 있어요. 근데 메뉴 작성이라고 해서 단순히 맛있는 거 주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메뉴 작성할 때 여러 영양사님들이 고민하시는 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뿐만 아니라 여러 영양 정보를 골고루 갖추면서 기호도 높고 맛있는 메뉴를 제공하는 게 정말 어려운데 또 메뉴 작성할 때 식감이나 색감이 겹치지 않고 또 온도 같은 것도 잘 체크해야 되고 또 요즘 트렌드인 메뉴가 있잖아요. 그럼 그런 메뉴들도 바로바로 식단에 반영해 줘야 되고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영양사님께서 사실 식단의 랍스타를 급식을 하셔가지고 굉장히 유명해지신 것도 있으신데 영양사님께서 만드신 메뉴에 집밥보다 더 맛있다라는 댓글들이 많이 달리는데요. 저도 영양사 면허가 있지만 그렇게 수백 명의 식사를 제공하는 식당에서 그런 퀄리티를 낸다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영양사님만의 그런 식단 노하우가 있을까요?
메뉴 작성할 때 월요일날 출근해서 수요일날 집에 간 적도 있고 밤늦게까지 야근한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그런 랍스타 메뉴가 나갈 때는 아무래도 손이 많이 가기도 하고 새로운 식자재잖아요. 랍스타뿐만 아니라 그런 날에는 급식이 제공하기 전에 미리 사전에 조리 테스트를 해서 식판에도 올려보고 뭐 그릇에도 올려보고 이게 어느 정도 비주얼을 차지하고 또 어떻게 조리해야 되는지 미리미리 다 사전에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 또 그런 메뉴가 나갈 때는 손이 많이 가니까 다른 사이드 메뉴는 뭐 예를 들면 전을 부치면 전판에 하나하나 부치는 게 아니라 뭐 오븐에 한다던가 음료 같은 경우는 수제로 만드는 대신에 그런 날은 뭐 완제로 제공한다던가 이런 조리 방법도 바꿔서 맞추고 있어요. 네.
참 이게 보시기에는 그냥 한 사람의 식사를 제공할 때는 그냥 평소의 레시피대로 된다라고 생각하시겠지만 한 번에 똑같은 시간에 수백 명의 동일한 레시피에 동일한 퀄리티를 제공한다는 거는 굉장히 많은 생각과 궁리를 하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하고 계시는 영양사님이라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많이 만나보고 싶었습니다.
네. 아, 네. <laughs>
<laughs> 영양사님 같은 경우는 학교 급식도 경험해 보시고 여러 이제 급식 시설이라던가 식당을 경험해 보신 건데요. 각 시설의 특징과 차이점이 있을까요?
저는 가장 놀랐던 게 제가 단체 급식 쪽에서 그래도 8년 넘게 일했고 좀 경력이 있어서 제가 급식 쪽은 제가 잘 할 수 있다고 자부를 했었는데 회사 식당에서 정말 놀랬던 게 학교랑 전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짜 너무 어려움을 많이 느꼈고 초심으로 돌아가서 정말 많이 배웠어요. 근데 가장 많이 달랐던 거는 눈에 보이는 것처럼 먹는 연령대가 학교는 학생들이라면 이게 회사 급식은 직장인이잖아요. 그리고 기호도도 정말 많이 다른 게 학생들은 뭐 생선 요리가 나가도 음료나 예쁜 디저트가 제공되면 급식을 먹으러 오는데 회사 식당 직원분들은 디저트보다 오히려 메인에 충실한 불고기를 조금 더 준다던가 오히려 생선 요리에 대한 기호도가 더 높았어요. 그래서 메뉴 구성의 차이에서도 정말 아, 내가 세경고에서 급식했을 때 정말 반응이 좋았던 메뉴를 여기에 제공을 해도 반응이 안 좋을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도 정말 많이 했고요. 그리고 학교 같은 경우는 1,000명이면 1,000명, 1,100명이면 1,100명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회사 같은 경우는 인근 주변에 워낙 맛있는 식당도 많고 뭐 재택근무나 여러 가지 일정들로 인해서 저희가 1,000명을 준비해도 800명밖에 안 올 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식사 인원 맞추는 것도 어렵고 그런 차이가 컸던 것 같아요.
사실 영양사분들은 다 공감하시겠지만 잔반이 많이 남지 않게 어떻게 해서든지 예측을 잘 해야 되는데 학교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할 수 있지만 이런 회사 식당 같은 경우는 그런 게 굉장히 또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학교 같은 경우에는 그 잔반 교육이나 이런 지도를 통해서 꾸준히 잔반을 줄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회사 같은 경우에도 잔반이 정말 학교보다 오히려 더 많이 나오더라고요. <laughs> 왜냐면 자율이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식당 뭐 점장님, 영양사님들과 같이 상의를 해서 사원식당에서도 뭐 밥 같은 경우는 적은 밥, 많은 밥, 그리고 창 같은 경우에도 기본으로 3개씩 제공하고 더 달라고 말씀하시면 더 드리고 퇴식 후에서도 잔반 이벤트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잔반을 줄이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노력이 정말 많이 들어가는 직업인데요, 영양사라는 게. 영양사님이랑 함께 근무하시는 실무자님들은 사실 연세도 많으시고 요리 베테랑들이 많으시잖아요. 근데 제가 영양사님 메뉴를 이제까지 쭉 보고 있었는데 굉장히 손이 많이 가는 그런 메뉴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사실 그게 평소에 기존의 영양사님들이 하셨던 거랑 비교했을 때 작업량이 되게 많은 것들도 있어서 그러니까 조리 실무자님들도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영양사님은 또 조리 실무자님들이랑도 굉장히 잘 지내시는 것 같은데 여사님들과 잘 지내는 영양사님만의 노하우가 있을까요?
근데 이 질문이 제가 여태까지 영양사를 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 1위였어요. 그러니까 영양사님은 식단 작성하고 잔반보다도 그런 것들보다도 여사님들과의 그런 관계가 가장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 역시도 제가 세경고 처음 근무했을 때 당시 영양사 자리가 공석이었어요. 그래서 인수인계를 아예 받지도 못했고 저도 사회초년생이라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식당을 총괄하는 건 영양사지만 사실 저희보다 훨씬 더 나이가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근무할 때 저희가 상하 관계가 아니라 제가 상하 관계가 아니라 동등한 직장 동료라고 생각을 하고 메뉴 작성할 때도 저 혼자 단독적으로 작성하는 게 아니라 고민되는 부분은 조리 실무사님들과 되게 많이 소통을 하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트렌드 많은 메뉴를 알지만 여사님들 같은 경우는 이 나물이 언제 질기고 언제 맛있는지 그리고 제가 아무래도 중석식을 작성하다 보니까 점심에 두부를 제공했는데 저녁에 또 두부를 제공한 적이 있었어요. <laughs> 네네, 그런 부분이나 여러 가지에 대해서 같이 상의를 하는 편이에요.
뭐 있는 일이죠.
그래서 실무자님들은 되게 많이 소통을 하려고 하고 있고 또 아무래도 이런 메뉴를 작성할 때 손이 되게 많이 가잖아요. 그럴 땐 무조건 이건 특식이고 이런 메뉴가 나가면 아이들이 좋아하니까 무조건 제공해주세요. 이게 아니라 이런 메뉴 제공할 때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도 들어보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손이 많이 가는 메뉴가 있으면 전판에서 일일이 전을 부치는 대신에 여름같이 날씨가 더운 날에는 오븐에다가 전을 부쳐도 되고 수제 에이드 대신에 완제품 음료를 제공한다던가 그런 식으로 조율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제가 현장에서 정말 나가서 꾸준히 이분들이 어떻게 일하는지 모니터링 해보고 소통을 통해서 그런 부분을 개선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세경고 여사님들과도 꾸준히 <laughs> 연락을 하고 잘 지내고 있어요. 네.
정말 뭐 어떤 직종이나 다 마찬가지겠지만 소통과 공감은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사실 뭐 김민지 영양사님 같은 경우는 여사님들한테도 소통도 잘해주시고 학생들이랑도 소통도 잘해주시고 뭐 또 당연히 그 직장인 분들이랑도 소통도 잘하실 것 같은데 이런 영양사님들이랑 일해보고 싶은 조리사님들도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네네.
구내식당 조리사님들은 어떤 일을 하시나요?
조리실무사님들은 아무래도 영양사가 최종 메뉴를 작성하고 조리 지시서나 조리 지시서를 작성을 해요. 이 메뉴 같은 경우에는 어떤 양념이 들어가고 어떻게 조리해야 된다. 그러면 실무자님들께서는 아침에 들어오는 식재료도 같이 검수를 해주시고 이렇게 전반적인 요리를 총괄해서 해주신다고 생각하면 되세요. 그래서 식당에서는 조리사님, 조리 실무사님 이렇게 나눠지는 편인데, 네, 조리사님께서 이렇게 총괄해서 해주시고 그 밑에 실무사님들께서 같이 도와서 요리를 해주시는 편이에요.
그러면 어떤 분들한테 사실 이런 직종의 일을 추천해 주시고 싶으세요?
정말 누구나 이런 식생활이나 음식에 관심 있는 분들 누구나 다 하실 수 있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많은 양을 1,000명이 넘는 요리를 볶고 지지고 또 튀기고 해야 되면 체력이 정말 좋아야 돼요. 네, 그래서 저도 영양사 일하면서 아무리 열심히 뭐 일하고 이래도 체력이 받쳐주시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실무사님들께서도 새로운 실무사님들 면접 보실 때 가장 먼저 우선순위 하는 게 체력. 왜냐면 끝까지 끈기 있게 버티려면 아무래도 체력이 뒷받침해줘야 되기 때문에 체력이 강하신지 음식에 대한 이해도나 그런 것도 있으면 좋긴 해요.
아무래도 그러면은 젊으신 분들보다는 집에서 좀 요리도 해보신 나이 드신 분들도 도전해봐도 괜찮을까요?
네, 근데 진짜 급식실에서 일해보면 나이 젊으신 분들도 계시고 연령대가 되게 높으신 여사님들도 계세요. 그래서 나이 차이보다는 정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음식에 관심이 있으시고 또 체력적으로 <laughs> 건강하시면 되세요. 저희 급식 계실 때는 오히려 젊으신 여사님보다 경력 있으신 여사님이 훨씬 더 <laughs> 급식을 잘 하셨던 것 같아요.
네네.
네.
아, 그러면 구내식당에서 일을 하려면 조리사 자격증이 필요할까요?
무조건 있어야 된다 이건 아니지만 사원식당에선 조리 실장님이 계시고 학교에서는 조리사님이 계신데 조리사로 근무하시면 한식 조리 기능사 자격증은 필수로 있어야 되고요. 뭐 실무사님들께서 의무는 아니지만 뭐 관심이 워낙 많으셔서 한식뿐만 아니라 양식 등 여러 자격증을 갖고 계신 여사님들도 되게 많으세요.
역시 요리에 대한 열정이 있으신 분들이 조리 실무직에서 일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사실 영양사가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해야 되고 면허를 따야 되는 직업이잖아요. 그리고 뭐 아실지 모르겠지만 인턴이라는 또 과정도 거쳐야 되는 굉장히 전문직입니다. 근데 사실 월급은 되게 박봉이에요.
박봉인데 영양사님 같은 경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skill up을 통해서 역량을 높이셔서 이제 뭐 몸값이라던가 이런 것도 올리시려고 하시고 굉장히 여러 영양사님들한테 꿈과 희망을 주고 계시는데 그런 어떤 skill up을 하시는 영양사님만의 노하우가 있을까요?
근데 저도 사실 제가 이렇게 나는 올라가야지 하고 이렇게 일했던 건 아니고 정말 아이들 먹는 게 너무 예쁘고 또 제가 사실 학생 때 급식실에 대한 추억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세경고 학생들은 급식실이 정말 좋은 추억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학생들도 알아주고 또 이런 피드백이 쌍방향 소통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제가 더 열심히 신나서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세경고 급식에 관심을 가져주셨고 저를 좋게 봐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운이 좋게 여러 기업에서 스카우트 제의도 받고 했던 것 같은데 정말 자리에서 꾸준히 열심히 하면 이런 좋은 결과들이 다 따라오는 것 같아요. 지금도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는데 저는 영양사 업무가 단순히 영양사 업무로 끝날 줄 알았는데 지금은 영양사로서 강의도 하고 또 여러 쿠킹 클래스도 하고 방송도 하고 여러 이렇게 좋은 기회가 따라오는 것 같아요.
뭐 사실 점점 이렇게 사회가 발전하면서 음식에 대한 관심이라던가 건강에 대해서 관심들이 많으실 텐데 사실 그거에 대한 거를 영양사님들이 가장 잘 아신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시는 영양사님들도 그냥 영양사님들의 자리에만 안주하지 마시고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자기를 알리시는 역량을 더 키우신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달할 수 있는 본인의 스킬을 좀 키우셨으면 좋겠어요.
네, 맞아요. 영양사님들께서는 새로운 메뉴 나갈 때도 걱정이 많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도전하는 거나 새로운 거에 대해서 되게 조바심도 많고 걱정이 많으신데 저는 두려워하지 않고 이렇게 모든 새로운 것들을 도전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진심은 통하니까요. 일단 메뉴를 내보시고 그 다음에 반응을 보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사실 물가가 비싸서 구내식당 찾으시는 분들도 많기는 하잖아요. 근데 뭐 구내식당을 찾으신다고 해서 맛이 없는 거를 드시는 건 아니고, 저도 사실 옛날에 한번 이제 계열사 직원분이 있으셔가지고 그래잇에서 식사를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정말 맛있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주변의 맛집에 지지 않을 정도의 굉장히 고퀄리티를 자랑을 하더라고요. 어떻게 그렇게 하셨을까요?
일단은 식당에서 메뉴 작성해 주시는 영양사님, 점장님, 그리고 또 조리해 주시는 실장님, 셰프님들께서 고생을 해주셨고요. 또 이런 메뉴가 저희가 처음부터 나갔던 게 아니라 제가 학교 급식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식당에서도 직원분들과 꾸준히 소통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떤 메뉴가 반응이 좋고 또 어떤 메뉴가 반응이 좋지 않았는지 그런 피드백을 통해서 메뉴 개선을 꾸준히 해나갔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외부 업체랑 콜라보를 한다던가 아니면 local food day라고 해서 그 지역의 식재료를 사다가 요리를 한다던가 아니면 중식의 날이라고 해서 중식 셰프님께서 직접 요리를 해주시는 날 등 여러 가지 테마에 맞게 메뉴를 제공하다 보니까 직원분들께서도 너무 좋아하시고 너무 맛있게 드셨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학교에 있을 때 정말 재밌었던 추억 중에 하나가 저희가 랍스타나 다양한 식재료가 나오고 나서 급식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졌는데 외부 다른 학교 학생이 세경고등학교 교복을 입고 몰래 와서 식사를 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제가 알면서도 이렇게 눈 감아줬던 기억이 있는데 저희 회사에서도 정말 맛있다고 소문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외부에서도 여기 GS 밥 먹으면 안 되냐, 어떻게 하면 먹을 수 있냐, 외부에서 정말 오셔서 밥을 먹으려고 할 정도로 정말 GS타워 사원식당이 많이 맛집으로 알려지지 않았나 <laughs> 너무 뿌듯합니다.
저도 사실은 이제 그때 맛을 못 잊어서 한번 먹으러 왔었는데 외부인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아쉬워서 네, GS 관계자님들께서 보시면 외부인들도 식사가 가능하도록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영양사를 하신 지 몇 년 되셨다고 하셨죠?
네. 저는 지금 10년 차, 딱 10년 됐습니다.
정말 세월이 변할 그런 시절을 영양사로 보내셨는데요.
네. 네. 네.
영양사를 하시면서 가장 보람찼던 일 같은 게 있을까요?
요즘 건강과 식생활에 대한 관심이 정말 많이 높아지는데 음식으로 정말 질병이 치유될 수 있잖아요. 또 제가 이렇게 급식이나 회사에서 일했을 때 학생도 맛있게 먹고 직장인들도 맛있게 드셨을 때 정말 많이 보람차고 정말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에너지가 생기거든요. 또 학생들은 엄마가 해준 것보다 집밥보다 맛있다 이런 말들도 하고, 또 직장인분들은 우리 와이프가 해준 것보다 맛있어요 <laughs> 이런 말씀들도 해주셨을 때 정말 그런 말씀들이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생기는 것 같고요. 또 제가 최근에 영양사 관련 방송을 했었는데 이렇게 방송에 영양 정보를 전달하는 역할을 했었어요. 이렇게 영양 정보나 건강관리, 식단을 전달할 수 있는 건 영양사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방송에서도 저뿐만 아니라 여러 영양사님들이 나오셔서 이렇게 영양이나 건강 식생활에 대한 영양 정보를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고, 영양사에 대한 인식이 더 긍정적으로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영양사직을 포함한 조리 실무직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사실 영양사 선생님들께서도 현직에서 일하면서 너무 어려움이 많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냐, 요즘 되게 딜레마가 많이 온다, 영양사를 그만두고 싶다, 이런 말씀도 정말 많이 하셨어요. 근데 저도 같은 영양사로서 그런 말을 들을 때 정말 속상한데, 저는 저도 영양사로 일하면서 힘들 때도 있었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정말 많았거든요. 근데 포기하지 않고 정말 끝까지 도전하면 언젠간 정말 정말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실무사님들께서도 요즘같이 날씨가 정말 더운 날에 1,000명, 2,000명 급식을 하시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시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현장 조리실에 보면 땀도 정말 많이 흘리시고 얼굴도 정말 빨개지시고 정말 이렇게 많은 급식 인원을 소화해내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저희 실무사님들께서도 급식을 먹는 학생이나 직장인분들이나 맛있게 드시면 정말 더 열심히 일하는 동기부여랑 에너지가 생긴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힘드시겠지만 힘내셔서 더 열심히 일하셨으면 좋겠고 식사를 드셔주시는 분들도 이렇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셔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정말 구내식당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노력하면서 소중한 한 끼를 제공해 주시는지 알았는데요. 구내식당 관계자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새로운 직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